더불어민주당의 대권 주자인 정세균 전 국무총리가 지난 10일 주택가격을 2017년 수준으로 되돌리겠다라며 공공주택 130만호, 민간공급 150만호 등 280만호의 주택공급의 재원과 조성 방안을 발표했습니다. 앞서 정세균 전 총리는 공공임대 100만호, 공공분양 30만호, 민간공급 150만호 등의 280만호의 공급 공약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. 우선 공공임대 100만호에 대해 건설형 임대 60만호, 매입과 전세임대 25만호, 도심 재개발의 개발 이익 환수로의 5만호, 기존 영구주택단지 재건축으로 10만호를 각각 제공하겠다라고 설명했습니다. 도심지의 국공립학교 부지를 활용해 1층에서 5층은 학교로, 그 이상은 주거 공간으로 공급하는 방안도 제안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서울에만 임대주택 20만 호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공공임대의 재원 방안으로 평균 공급 원가는 호당 1억 8천만 원으로 100만 호의 공급에 필요한 180조 원 가운데 공공부담률이 70%라며 주택도시기금으로 93조 원을 조달하고 일반 예산 40조 원이면 충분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한 민간 공급의 150만 호에 대해서도 인허가 및 착공 후에 분양이 되지 않고 있는 수도권 47만 호에는 규제 완화로 조기 분양할 것이라고 했습니다. 경쟁 주자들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비판을 가했습니다. 정세균 전 총리는 일부 후보들은 설익은 공급 정책을 서둘러 발표해 재원 마련과 택지 공급 대책이 미흡하다라는 비판에 직면했다라고 지적했습니다. 특히 이재명 경기지사의 기본 주택에 대해 실현 불가능한 공약이라고 비판했습니다. 한편 정세균 전 총리는 기자들에게 제가 대통령이 되면 부동산 가격이 떨어진다라며 MZ세대가 벼락거지가 되는 일이 없게 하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. 지금까지 정사모TV였습니다.